마스크 빼.
큐. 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오륙도 갈매기 김준기 티비 김준기입니다. 인사하시죠. 예, 반갑습니다. 아, 우리 창봉 선생님 이제 또 한 일주일 만에 이렇게 또 뵙겠습니다. 오늘 보니까 어, 지난번보다 너무 이래 멋있습니다, 선생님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어, 오늘은 이제 어, 어떤 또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생활에 도움이 되는 이런 뭐 우리 풍수 지리를 좀 설명을 좀 강의를 해 주시겠습니까?
예, 감사합니다. 지난 시간에는 어, 생활풍수, 풍수의 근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, 오늘은 복 있는 집과 무서운 집에 대해서 여러분 관심이 좀 많을 겁니다.
네네.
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집에 대해서, 우리가 살고 있는 집에 관심이 많죠. 집에 대해서 우선 세 가지 요건이 있습니다. 지난번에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만은, 어, 첫째는 대문의 위치, 두 번째는 건물의 방향, 세 번째는 그 자기 먹고 있는 주방의 위치가 되겠습니다.
네.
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거든요. 이게 양택삼요라고 그럽니다. 이 세 가지가 모두 다 맞는 집은, 모두 다 맞는 집은 그 집에서 재물도 많이 생기고 또 훌륭한 인물도 태어나고 정말로 복 있는 집이 됩니다. 다음 그 세 가지 중에서 두 개가 맞다. 이 정도도 복 있는 집이 됩니다. 그 반대로 세 개 모두가 맞지 않을 때 거기에서는 재앙이 계속 생긴다든지 인명살상이 생긴다든지 정말로 무서운 집이든지 이런 안 좋은 집이 생기고, 두 개가 안 좋다. 이럴 때도 자꾸 재앙이 가끔 생긴다. 이러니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이 얼마나 중요하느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여러분도 관심을 가져주기 바라겠습니다.
오늘 그러면 이제 이 집에서 이제 큰 인물이 나는 집안에는 이런 좀 전에 말씀하셨던 이런 삼요소가 양택의 삼요소라는 좋은 집에 이제 삼, 세 가지 이제 복이 다 들어있다 이런 얘기.
맞습니다.
그런 집에서 이제 좋은 인재들이 많이 나온다 이런 얘기다, 그지?
예,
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이제 어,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기존 뭐 지어진 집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오늘 이제 그 이 강의를 하시면서 그러면은 그 뭐 거기에 대한 어떤 처방 어떻게 하면 잘 된다라든지 이런 것도 이제 같이 설명을 곁들여서 이제 해 주실 거죠.
맞습니다.
네네, 고맙습니다.
그러면은 그 세 가지가 맞지 않을 경우에 좀 맞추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.
계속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
뭐냐 하면은 주방 같은 거는 고치지를 못하지만은 큰 방이라든지 아동방이라든지 이거는 바꿀 수가 있거든요.
음. 네.
그러면은 좋은 방향에다가 큰 방을 옮기고 또 작은 방을 옮기면은 그 다소나마 발복을 받을 수가 있다는 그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 집에는 동사택과 서사택 하는 게 있습니다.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동사택과 서사택, 그거는 뭐 어려운 얘기에서 넘어가고, 그 다음에 우리 태극기에 보면은 건곤간손 하는 말 여러분 잘 아시죠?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쓰는 동서남북 사방팔방 하는 말을 많이 쓰고 있죠. 그러면은 사방팔방 하면 여덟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집에서는 여덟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의 집이 개인주택일 경우에 그 모형을 하나 가져왔습니다.
네.
개인주택일 경우에 남향집일 때 북쪽을 등지고 남쪽을 바라본다. 북향집이다. 즉 반대지요. 그 다음에 서향집이다. 동쪽을 등지고 서쪽을 바라본다. 동향집이다. 동쪽을, 서쪽을 등지고 동쪽을 바라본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여기서 사방팔방 여덟 가지 방향이 있습니다. 여덟 가지 방향이 팔 곱하기 팔은 육십사, 팔, 팔, 육십사 크듯이 주역 팔 개의 근거가 여기 있습니다. 그래서 여덟 가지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가정생활 하다 보면 첫째는 가족 구성원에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고 또 아버지 엄마가 있고 아들 딸이 있고 손자 손녀가 있습니다.
예. 그렇죠.
그러면은 할아버지 대 아버지 대 나 대 아들 대 이러면 대수가 틀립니까?
그렇죠.
그래서 할아버지 대는 노부 노모라고 칭을 하고 또 아버지 대는 장남 장녀라고 칭호를 하고 나 대에서는 삼십 대 혈기 왕성할 때 중남 중녀, 삼십 대 남자 여자, 그 다음에 손자일 때는 십 대 손자 손녀 이런 경우인데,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집에는 그 구성요건이 좋아야 된다. 즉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할아버지는 할머니하고 같이 살아라. 가장 이상적이다.
음.
다음 두 번째는 아버지는 어머니하고 같이, 오십 대는 오십 대 여자하고 같이 살아라.
음.
또 혈기왕성한 삼십 대 남자는 삼십 대 여자하고 같이 부부연을 맺고 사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.
또 마지막으로 십 대 소녀는, 십 대 남자는 십 대 여자하고 어울리는 게 끼리끼리 서로 잘 배합이 맞고 좋더라 라는 게 주역 팔괘의 근본 원리입니다. 거기에서 <clears throat> 다시 이제 세부적으로 설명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 우리가 여덟 가지 방향 중에서 여덟 가지 방향 중에서 또 <clears throat> 여덟 가지 중에서 네 가지는 좋은 방향이 있고 네 가지는 또 안 좋은 방향이 있습니다.
음.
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조건 안 좋다고 나쁘게 여기지 말고 우리 일상생활을 하면서 좋은 사람도 있고 좀 덜 좋은 사람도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러면은 조금 벗어났다 이런 사람을 대할 때는 밉다 하지 말고 포용을 하고 감사드리고 사랑을 주면은 이 사람도 분명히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.
예.
그래서 나쁘다 생각을 하지 말고 나쁜 방향은 좋은 방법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은 더 좋은 슬기로운 삶이 안 되겠느냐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세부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.
예. 이, 이 주역이나 이런 철학 이런 것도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군요.
맞습니다.
그렇죠.
예.
예. 이 참 정치나 사회나 우리 인간 사회나 모든 것이 공정과 상식이 무너지면 엉망이 되듯이 이 철학 이런 것도 보면 이 공정과 상식이 무너졌을 때 결과적으로 모든 것이 헝클어져 버리는 이런 이제 논리가 나온다, 그지?
맞습니다. 예.
아, 예. 이 참 중요한 얘기입니다. 이 많이 좀 들어주시고 선생님 지금부터 말씀하시는 걸 잘 좀 들어서 생활의 보탬이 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여러분들께서도 여덟 가지 방향, 내 집이 남쪽으로 보느냐, 동남쪽으로 보느냐, 서쪽으로 바라보느냐, 서북쪽으로 바라보느냐, 북쪽으로 바라보느냐, 동북쪽으로 바라보느냐, 동쪽으로 바라보느냐, 마지막 서남, 동남쪽으로 바라보느냐, 요 여덟 가지 방향인데, 여기에서 내 살고 있는 집이 어디에 해당된다라는 생각을 지금부터 가져주시고 저희 말씀을 들어주면 더 좋겠습니다.
예. 아, 자기 집 방향이 지금 어느 쪽에 앉아 있느냐, 이걸 딱 보면서 들으면 훨씬 도움이 되겠다, 그렇죠?
맞습니다. 예. 예. 맞습니다.
네네.
건물이, 즉, 이 개인주택이든지 아파트든지, 여러분 보이죠? 아파트의 경우에 아파트든지 이것이 남쪽으로 바라보느냐, 건물 전체가 서쪽으로 바라보느냐, 동쪽으로 바라보느냐, 북쪽으로 바라보느냐, 이것을 염두에 두고 말씀을 들어주시면은 더 효과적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제일 좋은 방향이 연년문, 생기문, 천을 긴문, 복이문, 요 네 가지 순서를 합니다. 연년문, 생기문, 천을문, 복이문, 요 네 가지 순서, 좋은 순서입니다. 여기에서 차근차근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는 남양집입니다. 남양집인데, 남양의 집인데 북쪽을 등지고 남쪽을 바라봅니다. 북쪽을 등지고 남쪽을 바라봅니다. 이때는 우리가 주역 팔 개 원리에서 혈기왕성한 중년 남자의 기운이라 합니다. 집의 기운이 중남 기운이다. 삼십 대 중남 기운이다. 이러면 당연히 자기 부부를 맞이할 때 삼십 대 여자를 맞이해야 되겠죠. 그래야만 비대가 맞겠죠.
음.
그럴 때 문이 어디냐? 남양집의 남대문이다. 즉 남쪽이 삼십 대 혈기왕성한 삼십 대 여자다. 그렇게 끼리끼리 만나라.
음.
그러면은 남대문에 남양집의 남대문이 제일이다.
음.
이게는 <clears throat> 제일 번이가 연년문이다. 즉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남대, 남양집의 남대문은 삼 대 적순한 사람만이 살 수 있다고 말씀을 많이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삼 대 적순은 못할 망정 당대라도 봉사 많이 하고 선과 덕을 베풀면 남양집에 남대문을 살 수 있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, 두 번째, 생기를 받는다. 여러분 생기 받는다. 생기 받으면 좋지요. 생기는 이성이 다른 걸 말씀을 드립니다. 남성과 여성 성이 다르다. 집과 대문 위치가 즉 그를 비교할 때 같은 값이면은 부부가 만날 때 동성연애도 있고 형제끼리 같은 사람도 있고 남녀끼리 만나 사는 것도 있는데, 같은 값이면은 같은 끼리 이성이 만나는 게 제일 좋죠. 그래서 남양집일 때 제일 좋은 방향은 남대문이 첫째요. 두 번째 생기를 받는다. 생기문은 남, 남양집의 동대문입니다. 아, 동남대문입니다. 정리하면 동남대문. 동쪽과 남쪽 사이에 동남대문이 생기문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세 번째는 천을문. 남양집의 동쪽 대문. 남양집의 동쪽 대문. 첫째는 남양집의 남대문, 둘째는 남양집의 동남대문, 셋째는 남양집의 동쪽 대문. 이게 천을문이 되겠습니다. 천을문은 무슨 뜻이냐면은 삼십 대 남자가 오십 대 자기 친형님하고 한 집에서 같이 부부처럼 이래 살아가는 집을 말합니다.
다시 한번 설명을 더 드리자면은, 에, 남양집의 남대문은 삼십 대 남자가 삼십 대 여자를 만나는 사는, 사, 만나 사는 격이다. 다음 생기문은, 동남쪽 생기문은 삼십 대 남자가 오십 대 여자, 자기보다 연상의 여인을 만나서 사는 격이다. 그 다음에 남양집의 동대문은 삼십 대 남자가 오십 대 자기의 형님과 핏줄을 나눈 형님과 한 집에서 같이 사는 격이다. 그러면은 핏줄보다는 부부연은 이성이 좀 낫지요. 그래서 이 번이 생기문, 삼 번이 천어문이 되겠습니다.
음.
마지막으로 네 번째 복위문. 복위문은 뒷문을 말합니다. 뒷문. 남양집의 뒷문 같으면 북쪽문이죠. 남양집의 북쪽문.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복이라 하는데, 즉 <clears throat> 내가 좋아하는 같은 삼십 대 남자가 삼십 대 남자끼리 만나가, 만나가 사는 동성연애. 동성연애도 잘하면은 둘이는 좋지요.
예.
아, 그래서 첫째는 남양집의 남대문이 일 등이요. 생기문 동남대문이 두 번째요. 동대문이 세 번째요. 네 번째 복위문, 북쪽 뒷문이 마지막 네 번째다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여기서 이제 다시 이제 두 번째, 에, 서남양집. 동북을 등지고 서남쪽을 바라보는 집. 동쪽과 북쪽 사이에 동북을 등지고 서남을 바라보는 집. 요거는 어려운 말로 간자댁이라 하기도 하는데, 간택이라 하는데, 요거는, 요거는 우리 가정에서 소남, 어린 십 대 남자, 십 대 남자가 집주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강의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
간택. 예. 음. 예.
소남. <clears throat> 여기에는 제일 좋은 방향이 서쪽 대문입니다. 동북, 서남쪽을 바라보는 집의 서쪽 대문이다.
음.
서쪽에는 소녀가 됩니다. 십 대 남자는 십 대 여자, 초등학교 남학생, 여학생 끼리끼리 만나서 같이 어울려 살면은 오손도손 끼리끼리 잘 살아가는 격이 된다.
아, 그러면은, 요런 거는, 그러면은, 그 뭐, 우리 요즘 아이들이 그, 자취생활 많이 하잖아요.
라는, 예, 예, 예,
오피스텔도 많고 이러니까, 애들이 이제 가서 부모님들이 집을 얻어줄 때, 그, 요런 어떤 거를 참고를 해가지고, 요렇게 방을 얻어주면은 아이들인데도 참 좋겠다, 그죠?
예, 예.
요런 거는 이제 꼭 우리 부모님들이 아, 알아두시고 우리 아이들이 서울이나 이래 어, 외지에서 공부를 할 때 요새 그 방을 얻어주더라도 우리 선생님 말씀을 참고로 해가지고 방향이라든지 방문 방향이라든지 이런 걸 보고 얻어주면 아이들이 이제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좋지요. 맞습니다.
예, 예.
첫째 연연문과 두 번째 생기문이 되어 있는 방에 들어가면은 공부도 잘 되고 마음의 뜻대로 잘 풀릴 겁니다.
예. 음.
그래서 어, 서남향 집을 이래 바라보고 있을 때 첫째는 서쪽 대문이요. 서쪽 대문입니다. 두 번째는 바로 정문입니다. 정문인데 서남을 바라보는데 바로 앞 대문 정문인데 여기에는 되게 좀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집 주인의 기운은 십 대 소년이다.
아.
대문의 기운은 칠십 대 할머니다.
아.
그러면은 십 대 소년하고 칠십 대 할매하고 둘이 부부연을 맺어 산다 라고 생각하면은 십 대 소년은 말 한마디도 할 권한도 없고 짓눌리가 꼼짝을 못합니다.
네.
이런 집에는 남자가 힘을 못 핍니다.
음.
<clears throat> 이럴 때는 집으로서는 맞지 않습니다.
네.
집으로 맞지 않은데 그 대신에 방법이 있습니다. 이런 집에는 식당을 한다.
아, 식당.
예.
예.
그 다음 대장간을 한다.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대장간을 한다.
네.
이러면은 큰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.
아.
식당이나 대장간 왜냐? 계속 칼을 쓰고 또 <clears throat> 쇠소리를 울리고 하면은 그 대문 기운을 막아낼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식당 하는 분들은 서남향 집을 바라봤을 때 어, 이게 무서운 집은 안 되지만은 식당, 음식점 이런 데는 참 돈을 벌 수 있는 집이 되겠습니다.
아, 그러면은 요즘 그 자영업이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? 지금 보면은 어, 너무 많이 그 어려워져 가지고 폐업이 지금 속출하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굉장히 우리 그 소상공인들이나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어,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그런 말씀 같아서 저희가 한 번 더 정리를 해주고 넘어가는 게 안 좋겠나 싶습니다.
예.
그럼 요걸 보고 여기 이제 집이 요렇게 이제 있다고 하면 요 집보다는 요즘은 상가가 많으니까 상가를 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.
맞습니다. 예. 예. 예.
그럼 여기 이제 서남쪽 방향이라 했습니까?
예.
서남쪽 방향인데 집이 그러면은 이렇게 혈기가 왕성하게 어, 십 대인데 이 뭐 사람으로 치면은 그렇게 이제 혈기가 왕성하다는 얘기 아닙니까?
예. 예.
그죠? 이 집 주인과 집은 그런데 여기에 들어오는 사람은 완전히 뭐 칠십 대 이런 기운을 가지고 기가 이 쓸데없는 전화가 와가지고, 아이 참.
너무 세다. 어.
그러면은 이게 이제 어, 들어오는 사람이 이제 집으로서는 안 되는데, 뭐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식당이나 이런 대장간 이런 걸 하면은 번창할 수 있다, 이런 얘기죠.
예. 예, 예. 예.
그걸 다시 한 번 더 방향이나 한 번 더 이 얘기를 해 주시죠. 서남 쪽이나 뭐 이런 걸.
서남쪽, <clears throat> 집, 집이 서남쪽으로, 집이나 점포, 아파트가 서남쪽으로 바라보고 있을 때 제일 좋은 문은 서쪽 문이다.
네. 예.
두 번째는 이 생기문이지만은, 생기문이지만은 주택으로서는 여기는 조심을 해야 된다.
음.
주택은 안 맞다. 단 상점이나 음식점 같은 이거는 너무 좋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, 세 번째는 천을문은, <clears throat> 천을문은 서북쪽이다.
예. 예. 예.
서북쪽이다.
집 방향이 이제 서북 쪽으로 이렇게 서가 있다 이 말이죠. 아, 요, 요.
아니, 아니, 서남향을 바라보고 있는데 대문이 서북쪽에 있다.
네. 대문이 예, 이쪽에 있다.
예, 서쪽과 북쪽 사이에 서북쪽에 대문이 있다.
아. 예, 예.
요거는 천을문인데 여기는 십 대, 집주인은 십 대 남자의 기운이고 이쪽에는 그거는 기운이니까 칠십 대 할아버지의 기운이다.
네. 대문. 아, 요것도.
이것도 세다.
예.
그래서 서남향 집일 때는 정말로 대문이 잘못 고르면은 참 위험하다.
그럼 들어갈 때 점포를 얻을 때도 이 들어가는 문이 굉장히 중요하겠다, 그죠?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대문이 이쪽에 있었는데, 어, 장사를 하시려고 이쪽, 이제 대문은 인테리어 하면서 이쪽으로 있던 걸 다른 쪽으로 바꿔야 되겠다, 그죠?
맞습니다. 맞습니다.
예.
예. 그것 때문에 <clears throat> 서남쪽으로 바라보는 집이나 점포일 경우에는 여러 가지 참 이제 생각을 많이 해야 될 일이 있다.
예.
단 두 가지. 서쪽 문일 때는 대박이 난다.
음.
마지막 뒤, 뒤쪽 문, 보기문, 서남향을 바라보면은 뒤에서 들어온 동북쪽 뒷문 있지요.
예.
이건 또 괜찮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예, 예.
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 집은 이렇게 보고 있는데 대문이 이렇게 마당을 돌아가 뒷문을 이렇게 뒤로 옆으로 나가 있다 그러면 안 좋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아, 그것도 괜찮군요.
예. 근데 아파트, 아파트 같은 거는 뒷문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.
아, 예.
그래서 <clears throat> 서남향 집에는 첫째는 서대문이요. 정면 서남향 문은 생기문이지만은 조심해야 되고 위험한 집이다. 아. 세 번째 천을문은 어, 서북쪽 문인데 여기에도 별 재미가 없다.
와.
네 번째 복이문, 뒷문은 그래도 괜찮다. 안정권이다.
아, 아, 집이 요렇게 있는데, 아, 요, 이 집이 예를 들어서 여기 서남 방향이라고 보면 요렇게 집이 이, 이쪽, 이쪽으로 대문이 나 있어도 괜찮다.
예, 라는 서남향 집일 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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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러면은 내가 남쪽으로 앉아 있다.
음. 예, 예, 예.
그러면 요 약간 뺐다가 서남향으로 집이 보라, 바라보고 있다.
네네네.
요럴 때 첫째는 집 중앙에서 봐서 서쪽 대문, 서쪽 대문이 일 등이요.
예, 예, 이쪽에.
다음 서남 대문은 식당은 괜찮은데 위험하다.
집으로서는 바이다.
예, 예.
예.
또 서북 쪽도 집으로서는 위험하다.
예.
뒷문은 그래도 안전하다.
아.
예.
예, 오늘 이제, 어, 복 있는 집과 무서운 집에 대해서 이렇게 강의를 해 주셨는데, 어, 시청자 여러분 오늘 뭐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
예.
혹시 이 강의를 보시다가, 이 시청을 하시다가, 아, 좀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제가 그 전화번호를 넣어놨습니다.
예.
그 우리 창봉 선생님께서 뭐 친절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 주실 거니까, 어, 전화를 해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뭐 돈 받고 이런 거 없습니다.
예.
그러니까, 어, 어, 뭐, 어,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저희들이, 우리 창봉 선생님께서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이렇게 해 주시고, 우리가 이렇게 창봉 선생님이 이렇게 이 수십 년간의 평생을 이렇게 바쳐서 연구해온 이런 그 풍수지리를 이 시청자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, 어, 우리 이 경제가 너무 지금 어렵고 힘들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 국민들에게, 어, 우리 창봉 선생님이 가지고 계시는 이런 어떤 이 풍수지리나 생활 철학을 돌려드려서 조금이라도 좀 복받고 돈도 한 푼이라도 더 벌고 잘 살 수 있게 해드릴까, 이렇게 하다가 이제 이렇게 이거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계속 이제 아이들의 이제 공부 잘하는 방법이라든지 요런 뭐 이 건강을 이 어떻게 하면은 자기 시-, 신체에 맞는 건강을 관리를 잘할 것인지 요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앞으로 쭉 이렇게 설명을 해 주실 건데, 어, 저도 이 방송을 하고 있지만 참 이 쉽지 않은 결정이에요. 이렇게 이 뭐 이렇게 요즘 뭐 철학을 보러 가면 최소한도 오만 원, 십만 원 아닙니까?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 이 답답함을 이렇게 풀어보고 또 자신의 어떤 이 이 뭐라 그럴까 애로사항이랄까 이런 걸 조금씩 이제 어 도움을 받고 위로를 받고 이렇게 하는데, 이렇게 무료로 이렇게 참 평생을 연구하신 이런 소중한 이런 자산들을 이렇게 이 시청자 여러분에게 설명을 해 주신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큰 용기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우리 창봉 선생님에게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 예, 오늘 이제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더 재미있는, 더 유익한, 더 돈을 잘 벌 수 있고 더 건강해질 수 있는 이런 그 저기 강의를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창봉 선생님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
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<laughs>